우리는 지난 5주간 연말 특별 금요 생명기도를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올려드렸습니다. 5주간의 특별 집회의 큰 주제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시리라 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오늘 말씀이 그 주제의 연장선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성경책을 쫙 펴놓으시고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한 절씩 한 절씩 묵상해 가면서 이 말씀 속에 숨겨있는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심정을 함께 느끼고 맛볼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20년 경자년 한 해가 어느덧 점점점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참 다사다난했던 시간들이었죠. 성탄절이 점점점 가까이 오고 있지만 성탄의 잔잔한 평화란 찾아보기 힘든 풍경입니다. 코로나 확산세가 무섭게 치솟는 상황 속에서 왜 우리만 백신 없는 겨울을 보내야만 하느냐는 국민들의 한숨소리가 들려옵니다. 경제적 고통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들의 그 애끓는 애타는 절규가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영끌을 해서라도 내 집 하나 마련하고 싶다는 서민들의 신음소리가 들려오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백성들의 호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권력기관을 둘러싼 정치인들의 지루한 정치적 공방은 계속되기에 답답함의 통증이 느껴지는 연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야말로 깝깝하고 우울하기 그지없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감사하고 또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들을 당신의 그 따뜻한 품에 안으시고 은혜의 불기둥과 진리의 구름기둥으로 올 한 해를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한 해를 돌이켜보니까 정말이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이 한 해를 버텨왔을까, 이 고백을 하지 않을 수 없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저와 여러분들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시고 그 은혜는 동일하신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암담하고 깝깝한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희망의 노래를 여전히 부를 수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정호승 시인은 희망과 관련하여 이런 말을 합니다. 희망은 잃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갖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희망은 절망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절망도 희망을 위해 존재합니다. 절망이 없다면 희망도 없습니다.
실패가 성공인 것처럼 절망 속에 이미 희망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희망과 절망을 구분해서 생각하고 희망을 버리려고 합니다. 희망을 버리지만 않는다면 누구나 절망의 고비를 견뎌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참 공감되는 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가 참 암담하고 힘겹고 참 살기 버거운 그런 시대라 할지라도 우리가 희망을 버려서는 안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절망 속에도 희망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바라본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는 흑암 속에서 희망의 빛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는 본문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본문 2절 말씀 보니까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여러분, 본문이 흑암, 사망, 그늘 이런 어둠의 이미지 단어로 시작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당시 시대적 정황은 굉장히 고통 그 자체였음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유 있는 고통은 있어도 의미 없는 고통은 없다라는 빅터 프랭클의 말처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찾아온 이 고통은 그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외면해 버림으로 찾아온 이유 있는 고통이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상태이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이 메시지를 받아야 될 대상인 남유다 백성들은 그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 직전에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머물러 있습니다. 그야말로 나라가 쫄딱 망하기 직전의 암담함, 침울함 그 자체입니다. 바로 이런 흑암의 현실 속에 있는 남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메시지입니까? 그 흑암을 뚫고 찬란한 희망의 빛이 도래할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당신을 등지고 외면해버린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못난 백성들에게 여전히 구원의 빛을 선사할 것이라고 오늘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가을 여수 앞바다에서 목도했던 그 장엄한 자연의 광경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짙은 구름을 뚫고 나온 찬란한 그 광채, 그 찬란한 광채를 바라보면서 그 장관 앞에서 순간 넋을 잃고 목석이 되어버렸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목격하고 있는 것이 어쩌면 제가 보았던 그 장관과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보기도 합니다. 영적 먹구름 속에 사로잡혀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찬란한 희망의 빛이 도래하는 것입니다.
절망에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에게 참 기쁨과 참 즐거움, 입을 다물 수 없는 기쁨과 환희가 도래한다고 오늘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쁨, 이 환희 정말 사모되지 않으십니까? 올 한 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는데 이제 내년에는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입을 다물 수 없는 기쁨과 환희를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무엇보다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도래케 하실 것임을 우리가 기대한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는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이 기쁨을 이렇게 비유하며 노래합니다. 본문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아멘. 여러분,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 나라를 다시 창성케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잃어버린 기쁨과 잃어버린 즐거움을 이 나라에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가. 어느 정도의 기쁨과 즐거움인가? 여기 말씀 보니까 추수할 때, 그 곡식을 추수할 때 그 기쁨과 같이, 그리고 군인들이 전리품을 얻었을 때 그 전리품을 각자 나눌 때 그 즐거움과 같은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환희가 오늘 이스라엘 나라에 다시 회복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왜 이런 기쁨과 즐거움이 이스라엘에게 도래하고 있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조차도 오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옛날 미디안 군대를 한 방에 치셨던 것과 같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억누르고 있고 이스라엘 나라를 짓누르고 있는 그 모든 압제자들의 막대기와 채찍을 하나님이 꺾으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 압제자들의 모든 채찍과 몽둥이를 꺾으실 것이기 때문이며, 그리고 그 압제자들의 그 군복들, 피 묻은 군복들을 다 불태워 버리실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다시 즐거움과 기쁨이 회복될 것이라고 오늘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이스라엘을 억누르고 억제고 짓누르고 있는 모든 그들의 고통과 어려움들을 하나님이 꺾어 버리실 것이기 때문에 다시금 기쁨과 환희가 찾아오게 될 것이다. 그 즐거움을 회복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은요, 우리 인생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인생은 굉장히 심플 라이프, 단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가, 하나님의 손 밖에 있는가, 이것이 결국 우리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 삶이 아무리 멀미나도록 힘겹더라 할지라도 내 삶을 짓누르고 있는 고통과 어려움을 하나님께 그냥 꺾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고통과 어려움을 꺾어주실 것임을 믿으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가장 중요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삶의 조각난 부분들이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으로 받았던 그 사명을 붙잡고 정말 가치 있는 삶을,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삶이 또 육체적으로 좀 고장이 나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크게 내 인생에 산산조각 나는 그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크게 낙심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그 고통과 어려움을 아시고 반드시 꺾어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여러분들과 한번 나눴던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일본의 도자기 예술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1500년 동안 내려온 일본 도자기 보수 기술이 있는데 그것을 킨추키 예술이라고 합니다. 킨추키 도자기 예술이라고 하는데, 이 킨추키 도자기 예술은 그릇이 딱 깨졌는데 이 깨진 조각조각들을 다시 모아서 금으로 이어붙여서 만드는 도자기 기술을 가리켜서 킨추키 도자기 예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릇이 깨졌습니다. 볼품 없습니다. 가치 없습니다. 그런데 이 깨진 조각조각들을 다시 이어붙여서 이전과는 다른 아름답고 값어치 있는 작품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조각 났을 때는 아무런 가치가 없었는데 그것들을 이어붙이고 나니까 아름답게 되었다는 것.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조각조각 난 것들을 황금으로, 황금이 어떤 기능이 있습니까? 부식되지 않습니다. 변색되지 않는 황금으로 이어붙여서 아름답고 값어치 있는 그 작품으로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이 한순간 고장 날 수도 있고 산산조각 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크게 낙심할 이유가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그리고 여전히 동일하신, 변함이 없으신, 변색이 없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의 조각조각들을 다시 붙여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반드시 붙잡아야 될 믿음이 무엇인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짓누르고 억누르고 옥죄고 있는 삶의 어려움과 고통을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꺾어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반드시 소유할 수 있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먼저 이런 기도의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특별히 제가 수원제일교회 담임 목사로서 정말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기도했던 것이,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지금 아픔, 이 고통, 우리 성도들을 짓누르고 있고 억누르고 있는 이 아픔과 고통을 주님 아시오매 이왕이면 단번에 좀 꺾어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환우들의 통증, 그 아픔들을 하나님 꺾어주십시오. 암 환자들의 암덩어리들을 꺾어주십시오. 경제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자영업자들의 그 아픔들, 그 경제적 아픔들을 하나님 꺾어주십시오. 이런 목자의 심정이 가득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성탄주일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의 고통과 어려움을 아시기에 반드시 그 고통과 어려움을 꺾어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구나. 그래서 진짜 기쁨과 즐거움을 내 삶 가운데 다시 회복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내가 믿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확고히 믿을 수 있는, 확고히 붙잡을 수 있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성탄주일 아침 가운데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너희들, 이 성탄 참 낭만적이지? 캐롤도 들리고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음악 들으면서 멋진 레스토랑에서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참 멋지지? 야, 그런데 그 성탄은 그런 거 즐기라고 하는 게 아니야. 물론 너희들 삶 속에서 그런 거 즐길 수 있겠지만 성탄의 의미는 그런 것이 아니란다. 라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내용이 무엇인가? 성탄의 사명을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이 성탄의 시즌에 예수 믿는 우리들이 반드시 붙잡아야 될 사명이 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예언의 초점이 무엇입니까? 그 예언의 초점은 이 나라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하게 될 것인데, 이 한 나라의 회복을 누가 이루어질 것인가? 아이고, 한 아기가 그 한 나라의 회복을 이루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한 아기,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땅에 성육신하실 그 한 아기가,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을 새롭게 하실 것이다. 이것을 오늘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내신 한 아기가 어떻게 이 세상을 새롭게 하십니까? 이 흑암의 시대에 빛으로, 절망의 시대에 희망을 가지고, 불법이 가득한 시대에 정의로, 불안이 가득한 시대에 평강으로 역사하시는 바로 그 아기 예수가 우리 가운데 오실 것이라고 오늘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본문 6절을 통하여 이렇게 예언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 한 아기에 대한 정보를 몇 가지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정보는 무엇입니까? 그 아기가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릴 주권을 가지고 있음을 오늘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정보는 무엇입니까? 그 아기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제시해주면서 그 아기의 존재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줍니다. 그 아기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기묘자라, 모사라, 한마디로 말해서 놀라운 상담자라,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기예요. 가장 연약한 아기. 이 가장 연약한 아기가 온 세상을 구원하고 온 세상을 새롭게 한다니 의아할 따름입니다. 어쩌면 성경에 나오는 약할 그때가 곧 강함이라는 이 성경의 역설이 오늘 고스란히 이 본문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 여러분들과 잠시 말씀을 통해서 나눈 적이 있지만, 여러분, 아기는 연약한 것 같지만 강력한 파워가 있습니다. 그 아기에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어떤 힘입니까? 평화의 힘이 있습니다. 잠들어 있는 아기를 바라보면 어느 누구도 모두가 다 그 내면에 스르르 평화가 임합니다. 이것이 성육신의 축복입니다. 아기를 바라보면 어떤 험상궂은 사람도 그 입가에 미소가 머문기 마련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육신의 축복입니다. 아기 예수를 바라봄으로 우리의 내면에 참 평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를 바라봄으로 세상 욕심에 일그러져 버렸던 우리의 얼굴에 영혼의 미소가 다시금 꽃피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탄은 그저 낭만적인 절기로 그쳐버리는 시즌이 아닙니다. 이 성탄의 절기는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 우리가 성찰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성찰할 시기가 성탄의 절기인 것입니다. 가장 먼저 성탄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심령의 평화를 어느덧 상실해버리고 딱딱하게 굳어버린 내 내면을 바로 이 아기와 같이 내 내면을 부드럽게 회복하고 복원해야 될 영적 회복의 절기가 여러분 성탄의 시즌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성탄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불법과 불의가 가득한 혼돈의 시대 속에서 과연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무슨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사명의 절기가 성탄의 시즌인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도 이 땅을 어떻게 보존하실 것인가, 정의와 공의로 보존해 가시겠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사역의 핵심임을 오늘 이사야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의 말씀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건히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사역을 펼쳐가실 텐데 아기 예수가 펼치실 하나님 나라의 사역의 핵심이 무엇인가? 불법과 불의가 가득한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바로 세우는 사역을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사역으로 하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 믿는 바로 우리들이 예수님이 그와 같은 사역을 하셨으니 바로 우리들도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을 따라 불법과 불의가 가득한 바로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정의와 공의를 심는 사역을 해야 됨을 오늘 성탄의 절기 가운데 다시 한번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예수님은 무엇으로 이 땅에 공의와 정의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합니까? 무엇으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능력, 힘을 총동원해서, 그 권력을 총동원해서 이 땅에 공의와 정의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합니까? 아닙니다. 도리어 힘을 다 빼십니다. 십자가에서 철저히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로 이 땅에서 정의와 공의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의 사명이 무엇인가? 성탄을 맞이하는 성도의 사명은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이 사랑과 용서의 손길을 내미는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용서의 손을 내미는 것, 바로 이것이 성탄을 맞이한 성도의 사명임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과 용서만이 잃어버린 이 시대의 평화와 정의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랑과 용서만이 우리 가정과 교회에 더욱더 화평과 화목한 공동체로 우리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잊지 맙시다. 우리 가정의 공동체든 교회 공동체든 나아가 나라 공동체든 간에 그 공동체 안에 있는 누군가의 힘과 권력이 남용될 때 여러분, 공동체의 평화와 정의는 속절없이 무너지게 됨을 한순간도 잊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흑암 속에서 발견한 그 희망의 빛 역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의 비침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외면해 버렸지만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면서 용서하시겠다는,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집념이 오늘 이 희망을 통하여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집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태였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완전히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였습니다. 완전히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였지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독히도 사랑하셔서, 끔찍히도 사랑하셔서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집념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이 땅에 아기 예수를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다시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기 위해서 당신의 그 사랑의 집념으로 오늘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아기 예수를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탄을 맞이하여 우리가 돌아봐야 될 성탄의 사명 역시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사랑의 은총, 우리가 받은 이 용서의 은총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자리 곳곳마다 우리들도 사랑과 용서와 평화의 통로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게 삽시다. 물론 이렇게 살아갈 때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손해보는 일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사명을 감당할 수만 있다면 조금 억울해도 조금 손해봐도 이 땅 가운데 그 사랑의 통로로, 평화의 통로로, 용서의 통로로만 쓰임받을 수 있다면 우리 감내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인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제일의 모든 영가족들은 특별히 우리들을 사랑과 용서와 평화의 통로로 불러주셨는데 저희들이 가는 곳곳마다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분열과 편가르기는 다 사라지고 오히려 화평과 세움과 통합의 역사가 불일 듯 일어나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 마지막 본문의 마지막 절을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라. 이 짧은 말씀이 답답한 현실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희망을 부풀어 오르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성탄을 이루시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그 성탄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리라. 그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개인적인 소원과 간절함을 이루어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러니 답답하고도 깝깝한 현실 속에서 이 말씀 한 절 붙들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희망이 부풀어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오늘 성경은 우리를 끔찍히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집념을 가리켜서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하, 그렇구나.
예수님의 성탄은 우리를 지독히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의 열매이구나. 아, 예수님의 성탄은 우리를 끔찍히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집념의 열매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성탄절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열려진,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열려진 생명의 문이요, 구원의 문이요, 치유의 문이요, 회복의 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탄을 기뻐하는 거예요. 단순히 낭만적인 절기 때문에 성탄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서 오신 바로 그 예수님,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생명의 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치유와 회복의 문을 열어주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라며 찬송하며 감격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야말로 기쁘다 구주 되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바로 그 구주 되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통을 꺾어주실 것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구주 되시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랑과 평화와 용서의 통로로 아름답고도 멋있게 사용해 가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성탄의 축복, 이 성탄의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곳곳에 아름답게 열매 맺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